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몽골에 와 있습니다. 몽골에서 목회자 학교를 하기 위하여 테를지 국립공원 안에 있는 숙소에서 준비하고 오늘 일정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송아지들이 풀을 뜯고 있습니다. 이런 광경을 흔히 볼 수 있는, 우리나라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광경은 아닌데 이 몽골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광경입니다. 몽골은 한국 시간보다 1시간이 늦습니다. 이렇게 아침에 해가 뜨고 있습니다. 미라클 모닝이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제 저녁에 개회 예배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 선교사님이 전체 기획을 하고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칭기스 목사님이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칭기스 목사님의 아내인 우리 어트코 사모님이 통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시작되는 강의는 다니엘서와 종말론 그리고 침례교회사 실천 목회를 인도하는데 네 분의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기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숙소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아름다운 백합화 골짜기가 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지 이 백합화를 보니까 성경에 나오는 이 백합화도 생각이 나고 그래서 이렇게 좀 찍어봤습니다만 나중에 기회가 되면 더 자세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일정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